퀴즈 스타트.
서양 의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히포크라테스는 암 환자를 위해 스프를 만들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스프에는 스태미나 증진과 체력 증진 등에 도움되는 이 음식이 들어있는데요. 단군 신화에도 등장하는 것으로 우리나라 먹거리에 많이 사용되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마늘. 우리는 흔히 알고도 모르는 척을 할 때 이것을 뗀다고 표현하는데요. 이는 고려시대의 매사냥에서 유래한 말로 매주인이 자신의 매에게 붙여둔 일종의 꼬리표를 이것이라고 불렀습니다. 이것을 뗀다는 것은 매를 탐내는 다른 사람이 이를 떼어내고 자기 매로 삼는 것에서 비롯된 표현이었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시치미. 수중 생활을 하는 동물 중 특히 어류에서 볼 수 있는 이것은 수많은 가닥으로 갈라져 있으며 속에는 모세혈관이 발달된 호흡기관입니다. 어류는 이 기관을 통해 물 안에 있는 산소를 체내로 들여보내고 이산화탄소는 배출하는데요. 이 기관은 무엇일까요? 아가미. 교황이란 전 세계 가톨릭 교회의 최고 지도자를 뜻하는 말로 중세 유럽 로마 가톨릭 교회의 최고 성직자를 가리키는 말에서 출발했습니다. 이는 라틴어의 이것에서 유래된 것인데요. 교황의 본래 의미인 이것은 무엇일까요? 아버지. 우리나라의 영동 지역은 봄철 큰 산불이 일어나서 많은 피해를 입히기도 하는데요. 이것은 이 바람이 원인 중 하나입니다. 봄철 영동 지역에 발생하는 국지성 강풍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양간지풍. 십구 세기 서양 우월주의를 내세우며 대외 팽창 정책을 펼쳤던 서구 열강들은 이 사상을 명분으로 다른 나라를 침략했는데요. 사회에 약육강식과 적자 생존의 원리를 도입해 강한 나라가 약한 나라를 지배하는 것을 당연시한 이 사상은 무엇일까요?
사회진화론. 오스트리아의 위대한 국모로 불리는 이 사람은 십팔 세기 유럽 열강의 힘겨루기에서 오스트리아를 견고히 지켜낸 인물입니다. 오스트리아의 강력한 중앙 집권화를 추진하고 근대 산업의 육성을 위해 노력한 이 사람은 합스부르크 왕가의 유일한 여성 통치자인데요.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마리아 테레지아. 이것은 이천이십일 년 교수신문이 뽑은 올해의 사자성어입니다. 중국의 당나라 역사를 기록한 구당서에 등장하며 고양이와 쥐가 함께 산다는 뜻으로 도둑을 잡아야 할 사람이 도둑과 한패가 된 것을 비유한 사자성어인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묘서동처. 이것은 사우디아라비아의 국영 석유회사입니다. 사우디 왕실의 대부분의 지분을 소유하고 있으며 이 회사가 내는 세금과 배당 등이 사우디 재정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어 사우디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치는데요. 이 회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아람코. 끝판왕 문제입니다. 이것은 원래 연극 배우가 쓰는 가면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심리학에서는 타인에게 파악되는 자아 또는 타인에게 비치는 외적 성격을 나타냅니다. 사회생활 등을 하면서 개인이 쓰는 사회적 가면 같은 것을 의미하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페르소나.